네, 자 여러분, 자 이제 일반화학 강의 어느덧 십 장이네요. 십 장. 어? 어, 열 번째 챕터예요. 예, 십 장이고 어, 용액에 대한 얘기들을 이제 할 건데, 뭐 우리 앞에서 이제 용액에 대한 부분들 기본적으로는 다 했어요. 근데 이제 요 단원에서 아주 중요한 내용은 사실은 뭐냐면 이게 가장 중요해요. 예, 그리고 어, 용해도의, 용해의 원리, 어, 용해도와 관련해서는 이제 용해의 원리. 우리가 이제 앞에서 분자간의 힘 할 때도 했어요. 끼리끼리 놉니다. 어, 그래서 극성은 극성과 어, 비극성은 비극성과 왜 그러냐, 그런 것들을 이제 예, 설명하는 그런 방법들 중에 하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용액의 총괄성이 되면, 용액의 총괄성은 어, 용질의 종류에는 무관하고요. 우리가 이제 용액을 만들 때 용질, 용매가 있잖아요. 용질의 종류에는 무관하다. 용질의 종류에는 무관하다. 다만 어, 용질의, 용질의 입자수와 관련이 되어 있는 예, 그러한 특징들을 우리가 용액의 총괄성입니다, 이렇게 부르거든요. 예, 그런 것도 이제 다루게 될 거고요. 뭐 농도의 표현은 뭐 너무나도 화학에서는 기본적이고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 우리가 앞에서도 뭐 좀 일부 다뤘지만 다시 한번 또 한번 다뤄보자. 자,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제 농도를 크게 이렇게 화학에서 쓰는 농도가 이런 정도가 있어요. 물론 이제 이런 것도 있지. 피피엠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뭐 수용액에서 예, 엄청나게 이제 낮은 농도. 이거는 사실은 백만 분의 일이에요. 십의 육 제곱분의 일에 해당하는 분율을 얘기해. 피피엠은. 그 part per million이라는 약자인데 얘는 사실은 단위가 없어요. 얘는 단위가 없어. 단위를 지워야 돼. 어쨌든 그런 나중에 볼 거고. 자, 퍼센트 농도도 마찬가지죠. 질량 백분율이잖아. 이거는 백분율이고 피피엠은 백만 분율이 되는 거예요. 어, per mil, 뭐, 뭐 해수의 농도를 얘기할 땐 per mil, 천분율 이렇게 쓰죠. 어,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것들이 있다 정도고. 자, 퍼센트 농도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용액을 형성할 때 용매와 용질이 이제 섞이게 되면은 용액을 만들지요. 자, 용액이라고 하는 건 다 뭐였냐면 균일혼합물입니다. 특별히 용매와 용질이 다 기체인 경우를 우리는 이미 배운 거예요. 어, 기체에서 배웠고요. 자, 여기는 이제 대부분이 다 수용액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랬을 때, 자, 퍼센트 농도 어떻게 구하죠? 퍼센트 농도는 이건 뭐 초등학교 때부터 배우는 거라. 그죠? 용, 액의 질량이죠. 그죠? 예, 보통 이제 그램, 뭐 킬로그램 쓰면은 만약에 얘를 그램으로 쓰잖아? 그럼 용질도 그램으로 써야 되는 거야. 되겠죠? 얘를 밀리그램 쓰면 또 당연히 밀리그램 써야 돼. 그래야 백분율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써주시는 게 이제 뭐예요? 어, 퍼센트 농도다. 농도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런 거야. 항상 학생들이 이제 헷갈려 하는 게 뭐냐면, 농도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전체 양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볼, 어떠한 양 안에 들어가 있는 질량, 그러니까 어떠한 기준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mass percent라고 하는 게 백 그램 솔루션 이렇게 된 거지. 백 분율이니까 쓴 것 뿐이에요. 십 그램이면 퍼센트 정도 못 구하나? 구하지. 근데 우리가 백 분율이니까 만약에 백 그램의 솔루션에 이십 그램의 용질이 들어있다. 솔루션 용액이니까 이건 용액 안에 이십 그램이 들어있다. 그럼 얘는 뭐야? 농도가 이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해주는 거다. 그런 뜻인 거예요. 그죠? 예, 그런 얘기고요. 자, molarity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건 몰농도예요. 몰농도. 몰농도 아주 중요하지. 자, mole per liter입니다. 기본적으로 농도라고 하는 것은 단위 부피당 입자수입니다라고 얘기했고요. 자, 항상 조심해야 될 거는 뭐야? 그 값이 의미하는 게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자, 얘는 용액의 부피고요. 용액의 부피고요. 자, 얘는 뭐예요? 얘는 용질의 몰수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셔야 되겠죠. 용질의 몰수, 용액의 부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뭐야 지금? 일 점 영영 리터의 솔루션 일 리터당 얼마 있니? 만약에 영 점 이 몰의 용질을 녹인 수용액이 있다. 근데 그 수용액이 그 수용액의 부피가 영 점 오 리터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영 점 이 몰 나누기 영 점 오 리터입니다. 그럼 얘는 얼마야? 얘는 일분의 영 점 사 몰이 되겠죠. 그럼 얘는 뭐냐면 영 점 사 몰 per 리터 또는 영 점 사 몰 정도 이렇게 쓴다는 얘기죠. 그죠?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일 리터 단위로 바꿔 놓습니다. 기준을 이렇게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molal 농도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천 그램의 솔벤트예요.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에 일 킬로그램의 용매입니다. 그런 얘기야. 기준이 일 킬로그램의 용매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똑같은 용액을 보고서도 걔를 부피당 몰수로 얘기할 수도 있고 용매 킬로그램당 몰수로 얘기할 수도 있고 똑같은 용액을 할지라도. 아시겠죠? 그러니까 의미하는 바는 같겠지만 숫자는 다를 수도 있는 거야. 그죠? 자, 그랬을 때, 자, 만약에 똑같은 용액을 가지고 있다면 당연히 다르겠지. 물론 얘와 얘가 거의 근접할 수 있는 조건들은 있어요. 하지만 어쨌든 얘랑 얘는 다른 값을 가지게 되는 거지. 같은 용액을 얘기할지라도. 그랬을 때 얘는 뭐냐면 몰 per 킬로그램입니다. 이렇게 쓰는 거고요. 자, 그랬을 때 얘는 뭐냐면 얘는 용매의 질량입니다. 항상 뭐로 들어가야 돼? 항상 뭐로 들어가야 돼? 킬로그램 단위로 들어가야 되는 걸 까먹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얘는? 얘는 마찬가지로 용질의 몰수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근데 여기 보면 일급 용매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몰분율이라고 하는 것은 몰분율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일몰 기준이라는 게 아니고, 음? 음. 결국에는 이제 일몰로 환산했을 때란 얘기예요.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에 우리가 이제 기체할 때 했잖아. 기체의 분압 법칙 할 때, 돌튼의 법칙 할 때 했잖아요. A라는 기체가 이 몰 있습니다. B라는 기체가 삼 몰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기체를 다룰 때는 뭐 이제 A의 몰 분율 이제 볼륨 법칙 구하기 위해서 엑스에이는 뭐냐면 N total분의 엔에이 값에서 얘가 오분의 이였고요. 그 다음에 엑스비는 얼마였냐면 오분의 삼이죠. 얘가 얼마? 얘가 영 점 사, 얘는 영 점 육이 되죠. 그죠? 그럼 얘네 두 개 더하면 얼마야? 일이잖아. 그러니까 뭐냐면 일 몰당 그럼 얘는 얼마 있는 거야? 일 몰당 영 점 사 몰 있는 꼴이고 일 몰당 영 점 육 몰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농도라고 하는 것은 그놈의 그냥 전체적인 개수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부피당 얼마씩 있니라고 얘기하는 것이 농도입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화학 반응은 농도로의 개수로 해. 개수로 하는 거야, 그건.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 조심해야 된다. 이런 농도들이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요. 자, 우리가 이제 농도를 전환시킬 수 있는데, 농도를 전환시킬 수 있는데 지금 우리가 한 게 퍼센트 농도, 몰 농도, 몰랄 농도, 자, 몰 분율을 했죠. 그죠? 그런데 자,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자, 얘는 몰 per 리터, 몰 per 킬로그램, 그 다음에 얘는 그냥 분율이니까 없죠. 단위가 없어요. 근데 얘는 결국에는 어디랑 어디야? 질량분의 질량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몰수분의 몰수인 거야. 그치? 자, 그런데 우리가 어떤 조작을 하든지 간에 질량과 몰수는 변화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내가 어떤 용액을 딱 두고서 걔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몰수하고 질량은 변화가 없어. 기본적으로는. 그죠? 그런데 온도에 따라서 뭐는 변할 수 있어? 부피는 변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얘만 주고서 이런 거 물어보면은 못 구해. 이건 바꿀 수 있어. 어떤 조건이든. 부피가 안 들어가는 농도는. 그런데 얘는 뭘 주냐면 반드시 두 가지를 줘야 돼. 온도도 주고 밀도도 줘야 돼요, 원래는. 근데 보통 이제 온도는 어떤 온도에서 그냥 밀도가 얼마나 주지. 밀도가 주어지게 되면 부피하고 질량을 바꾸면 되잖아. 그러니까 반드시 예전에도 했지만 기본적으로 부피가 들어간 몰 농도를 몰 농도를 몰랄 농도, 퍼센트 농도, 몰 분율로 바꿀 때는 반드시 어떤 정보가 있어야 돼? 밀도라는 정보가 주어져야 됩니다. 누구의 밀도? 수용액의 밀도가 주어져야 됩니다. 되겠죠? 자, 어떤 거냐면 여기 보니까 지금 솔벤트가 이제 용매예요. 용매고요. 그 다음에 용지를 섞어가지고 이제 용액을 만들어요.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용액을 만들어요. 되겠죠? 그랬을 때 밀도를 알면 이제 질량을 아니까 봐. 질량, 질량, 질량이지요. 그러면 용액의 질량을 알면 용액의 부피를 알 수 있다. 왜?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 어라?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입니다. 그러면 밀도를 주고 질량을 알고 있으면 얘를 구할 수 있지요. 그러면 용액의 질량을 알고 용액의 밀도를 안다면 용액의 부피 구할 수 있으니까. 여기 mass of solute는 뭐야? 질량을 뭐로 바꿀 수 있어? 몰로 바꿀 수 있죠. 뭐 분자량으로 나누면 되니까. 내지는 뭐 어떤 물질의 화학식량으로 나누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뭘로 구할 수 있어요? 여기서는 얘하고 얘를 이용하면 몰 농도, 몰 per, 어, 아니요, 저 몰랄 농도, 몰 per 킬로그램의 용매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만약에 이제 여기서 부피까지 알았다면 얘하고 부피하고 누굴 이용해? 얘를 이용해서 몰수를 알지, 그지? 그럼 얘하고 얘를 이용하면 뭐 구할 수 있다는 거야? 뭘 구할 수 있어? molarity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이제 밀도가 필요 없이 몰랄 농도는 퍼센트 농도로도, 몰랄 농도는 몰 분율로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머릿속에 뭘 집어넣냐면 어떠한 부피가 관련돼 있는 농도라면 반드시 밀도가 주어져야지만 그 농도를 변환시킬 수 있다. 이 정도를 확인하시면 되겠지요. 되겠죠. 그래서 우리 칠십팔 페이지 보시면 예, 그런 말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 보니까 칠십팔 페이지에 뭐 퍼센트 농도 같은 경우에 거기 뭐 피피엠 백만 분의 일, 피피비 십억분의 일이 있는데 보통은 이제 에, 화학에서는 이제 물, 뭐 이렇게 물에 오염물질 있는 것 정도 뭐 어디까지 쓰냐면 피피엠 정도까지 써요. 그리고 뭐 토양이나 이런 쪽에 엄청나게 독성이 강한 중금속을 다룰 때는 피피비까지 쓰는 경우도 있어. 어, 그 다음에 자, 몰농도 같은 경우에 가장 많이 쓰는 농도고요. 용액의 부피와 용질의 물수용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항상 이런 거 있었죠. 우리가 몰 per 리터, 이게 농도야. 이게 농도. 이게 농도잖아. 그지? 농도에다가, 농도에다가 뭐를 곱하면, 어, 부피를 곱해주시면, 부피를 곱해주시면 뭐가 나와? 용질의 몰수가 나옵니다. 이런 것들 절대로 까먹으면 안 되는 거야. 화학양론에서 아주 중요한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몰랄 농도는, 몰랄 농도는 자, 킬로그램당 용질의 몰수인데, 좀 전에 제가 했지만, 어, 킬로그램의 용매에 들어가 있는, 어, 몰, 얘는 뭐야? 용질입니다. 근데 얘네들은 온도가 변한다 할지라도, 자, 얘네들은 온도가 변해도 온도에 상관없이 항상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일정합니다. 이런 얘기거든. 근데 용액의 총괄성 중에서 온도가 변하는 애들이 있어. 용액의 총괄성 중에서 온도가 변하는 조건에서 보는 것들이 있거든요. 예, 그런 것들은 이렇게, 예, 몰랄 농도를 쓰게 돼요. 대표적인 게 우리가 좀 이따 볼겠지만, 어, 끓는 점 오름, 끓는 점 오름. 뭔가 지금 온도가 올라간다 뭐 그런 얘기잖아. 그 다음에 어는 점 내림 뭐 이런 것들을 살펴볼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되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제 거기 보면은 뭐 거기 뭐 몰분율까지는, 몰분율까지는 뭐 이제 기체에서 많이 다뤘으니까, 자, 한번 볼게요. 일 점 삼오 몰의 에이치씨엘 수용액의 농도를 몰랄 농도로 전환하기 이렇게 돼 있어. 그지? 자, 그러면 항상 정의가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익숙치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정의를 써놓고 시작하는 게 좋은 거야. 뭐 숙달되신 분들은 바로 쓰시면 되겠고요. 자, 일 점 삼 몰의 에이치씨엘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일 점 삼 몰의 용질이 어디 있습니까? 일 리터의 수용액에 있는 거야. 자, 얘는 누구의 부피야?
얘는 용액의 부피고요. 얘는 뭐예요? 얘는 용질의 부피야. 되겠죠? 얘를 뭐로 전환하래? 몰랄 농도로 전환시켜보래요. 자, 그런데 자, 그럼 얘를 뭐라 하냐면 내가 몰랄 농도라고 하는 것은 킬로그램, 킬로그램 뭐예요? 용매인 거지. 킬로그램 용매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용질인데 용질은 그대로 일 점 삼오 몰이 있는 거야. 아, 안 되죠. 어, 그건 아니죠. 예, 그건 아니죠. 킬로는 바꿔놓고, 아니, 그냥 해도 되겠다. 킬로 바꿔놓고 그 킬로그램당에 걔는 일 점 삼오 몰이 있습니다.